안녕하세요. 해석이 있는 중국어 찬양 시간입니다. 자, 称颂赞美神. 자, 오늘 배울 곡 称颂赞美神 한번 들어볼게요. 자, 먼저 가사 한번 보겠습니다. 称颂赞美神.称颂赞美神 하면 称颂 찬송, 赞美 찬미, 神 그러니까 주님을 찬송 찬미합니다. 为一切要赞美他，一切 모두 要赞美他，赞美 찬미합니다. 다 그를 荣耀归给 요것도 계속 많이 나오거든요. 荣耀 영광을 归给 돌립니다. 至高王至高王 합니까? 높은 곳에 있는 왕께 영광을 돌립니다. 称颂赞美他 주님을 찬송 찬미합니다. 齐拜佛 하면은 엎드려 경배합니다. 大君王 크신 왕께 主全能 주권능이 주권능을 须同心同心 하면은 한 마음으로 来颂扬 찬양합시다. 이제 이어서 읽어볼게요. 颂赞赞美神，为一切要赞美他，荣耀归给至高王，称颂赞美他，齐拜佛大君王，主全能，须同心来颂扬。 요게 1절입니다. 그 다음에 2절. 2절은 称颂赞美神，为一切要赞美他。 그 위에랑 똑같이 나왔죠. 주님을 찬송 찬미합니다. 모두 그를 찬미합니다. 荣耀归给至高王，称颂赞美他. 영광을 높은 곳에 있는 왕께 돌립니다. 주님을 찬송 찬미합시다. 그 다음에 2절 보면은 全能广 하면은 권능이 넓고 大无量 크고 无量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그 양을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造万物 만유를 지으신 造 짓다 万物 하면 만유를 지으신 赞美荣耀归主 만유를 지으신 주님께 赞美 찬미와 荣耀 영광을 归 돌립시다. 그런 뜻입니다. 그럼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称颂赞美神，为一切要赞美他。荣耀归给至高王，称颂赞美他。齐拜佛，大君王，主全能，须同心来颂扬。称颂赞美神，为一切要赞美他。荣耀归给至高王，称颂赞美他。全能广，大无量，造万物，赞美荣耀归主。 자, 한번 다시 들어보고요. 또 같이 불러볼게요.
称颂赞美神，为一切要赞美他，荣耀归给至高王，称颂赞美他。齐拜佛，大君王，主全能，须同心来颂扬。称颂赞美神，为一切要赞美他，荣耀归给至高王，称颂赞美他。全能广，大无量，造万物，赞美荣耀归主。称颂赞美神，为一切要赞美他，荣耀归给至高王，称颂赞美他。
그럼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称颂
赞美神，为一切要赞美他，荣耀归给至高王，称颂赞美他。齐欢呼，大金王，主全能，齐同声来颂扬，称颂赞美神，为一切要赞美他，荣耀归给至高王，称颂赞美他。全能夸大伟大，赞扬你，赞美荣耀归主，称颂赞美神，为一切要赞美他，荣耀归给至高王，荣耀赞美他。 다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称
颂赞美神，为一切要赞美他，荣耀归给至高王，称颂赞美他。齐欢呼，大金王，主全能，齐同声来颂扬，称颂赞美神，为一切要赞美他，荣耀归给至高王，称颂赞美他。全能夸大伟大，赞扬你，赞美荣耀归主，称颂赞美神，为一切要赞美他，荣耀归给至高王，称颂赞美他。